요즘 송엽국이 이렇게 이쁘게 피었답니다. 들국화가 너무너무 예뻐요. 예쁩니다. 향 달맞이 꽃이 만발했네요. 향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이쁘죠? 요즘에 몽산포 이쪽에는 매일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분답니다. 바닷가라 그러신지 매일매일 강한 바람이 불어요. 이 아이는 미니 송엽국이고요. 아주 예쁘죠? 돌틈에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몽산포 바위솔 농원입니다. 오늘은 판매 영상이 아니라 힐링 영상으로 제가 요즘 시간 날 때마다 바위솔 작품을 심어 봤어요. 요렇게도 심어 보고요. 지금 심어진 이 아이는 지중화입니다. 지중화 바위솔. 예쁘죠? 개구리 한 마리가 있고요. 생명토, 배합한 생명토에다가 요렇게 또 심어 봤고요. 물고기 분에다가 알부물 심어놨는데 알부물 물고 있는 물고기 화분이네요. 심은 지 얼마 며칠 안 돼서 좀 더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은 풍성해지겠죠?
요렇게도 심어봤고요. 거북이 한 마리가 있네요. <laughs> 예쁘죠? 자전거 타는 왕소라, 자전거 타고 있는 왕소라, 붉은 바위솔을 심어봤고요. 앙증맞게 이렇게 심어봤어요. 귀엽죠? 애기 거미고요. 솔방울도 있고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이 아이도 애기 거미 토끼 한 마리가 앉아있네요. 이렇게 심어봤고요. 귀엽죠? 폭포수 흘러내리게끔 돌에다가 조개 껍질로 본드로 붙여서 이렇게 심어봤고요. 화산석 돌화분에 애기거미 심어봤답니다. 예쁘죠? 야에는 지난번 영상에도 올렸었죠? 이렇게 귀엽고 예쁩니다. 애기거미 바위솔이고요. 얘는 하트, 하트 바위솔입니다. 하트. 예쁘죠? 색감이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화산석에 심어봤고요. 예쁘죠? 하트. 얘도 화산석에 심어봤습니다. 꽁에비름.
얘는 블랙탑. 블랙탑도 이렇게 심어 봤는데요. 아주 운치 있고 예쁩니다. 이렇게 화산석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 보기 좋, 좋습니다. 얘는 애기 꽁에비름이라고 합니다. 애기 꽁에비름. 이렇게 심어 봤고요. 귀엽죠? 이 바위솔은 부엉이 바위솔입니다. 부엉이. 이렇게 대품들도 작품들을 전시해 있고요. 이 작품들은 큰 대품 작품들이라 웅장하고 큽니다. 이렇게. 저희 농장에 오시면 이렇게 쭉 전시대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작품들은 제가 잠깐 시간 날 때 여기 몽산포 바다, 바닷가잖아요. 그래서 해수욕장 가서 조개 껍질 주워다가 이렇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본드로 다 붙여, 붙여서 만들었거든요. 이 조개를 이렇게 조개 껍질을 주워 와서 민물에다가 깨끗이 씻어서 말려서 본드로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봤어요. 앙증맞게 새 두 마리가 이렇게 앉아 있고요. 요거는 강아지 두 마리, 애미하고 애기 만들어 봤습니다. 다 조개 껍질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붙였습니다. 본드로. 귀엽죠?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조개 껍질로 다 만드는 겁니다. 얘는 개구리 두 마리, 개구리 두 마리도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고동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재미있습니다. 아주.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얘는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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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부엉인가요? <laughs> 부엉이라고 저는 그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도 이제 아크릴 물감으로 조개 껍질에다가 이 나비 이제 요 무늬를 이렇게 한번 색칠을 해봤어요. 나비 키조개 껍질에다가 이렇게 조개로 아크릴 물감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고요. 이렇게 붓으로 그림을 그렸답니다. 여기는 돌에다가 조약돌을 그림 그려서 이렇게 한번 돌을 주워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아주 재미있습니다. 이렇게도 그려봤고요. 이렇게도 <laughs> 그려봤고요. 제가 그리고 싶은 대로 제 마음 내키는 대로 그렸습니다. 앞면도 할매 할아배 바위입니다. 이렇게도 그려봤고요. 부엉이 두 마리, 나무가지에 앉아있는 부엉이 두 마리도 그려봤습니다. 매화 어떤가요? <laughs> 예쁜가요? <laughs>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예? 이렇게 취미생활로 한번 그려보시는 게 어떨까요? 요거는 몽산포호 돛단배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조개 껍질로.
지금 여기는 유토피아 모주밭인데요. 요즘에 모주 밭에 모주들이 아주 이렇게 웅장하게 멋있게 잘 크고 있답니다. 지난번보다 훨씬 더 많이 컸고요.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저기 호랑이 한 마리가 앉아있네요. 지금 이 바위 위에는 지금 구십여 종 바위솔을 지금 판매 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